좋은 대학 가야지, 또 대기업 취업해야지, 아파트는 사야지, 몇 살 전에 뭐 결혼은 해야지, 학교에서 혹은 가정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이 사회가 만들어낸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에서 벗어나면은 내가 뒤처진다는 압박을 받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명문대가 우리나라 대학이 몇 프로예요? 오 퍼센트예요. 대기업 수로 따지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실패한 인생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좋은 대학 가지 않아도, 좋은 회사에 취업하지 않아도, 내가 뭐 월급이 뭐 집이 뭐 엄청나지 않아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거를 제가 이때 수없이 많은 나 다양한 삶을 보면서 깨달은 거예요. 내가 칠 등급 나와도, 내가 공부 못해도, 내가 가진 게 없어도 나만의 건강한 일상이 건강한 방법을 찾으면 내가 재밌게 살 수 있구나를 전 이때 배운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제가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에 맞춘 삶을 제가 살기 시작한 겁니다. 돈을 많이 벌고 명예도 얻고 성공한 연예인들이 왜 마약 사건을 일으키고 왜 자살할까요? 돈이 많은데 왜 자살하죠? 본인의 꿈을 이뤘는데 왜 자살할까요? 이유가 딱 하나죠. 일상이 건강하지 않아서요. 나는 가족들하고 같이 책 한 권 읽고 토론하고, 누군가에게 맛있는 김치찌개 끓여서 맛있게 먹고, 친구들하고 재밌는 농구를 해서 막 땀 흘리고, 일상에 소소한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자극을 찾는 거죠. 일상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돈을 벌든 어디에 살든 무슨 차를 몰든 그게 중요하지 않은 순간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상이 건강한 방법을 배우는 게 너무 중요해요. 내 소소한 행복을 내가 스스로 인지하는 거예요.